기본적으로 일단 검마는요, 헬멧하고 비슷한 캐릭인데, 기본 얘가 스킬을 배웠을 때는 검이 이제 채찍 형태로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. 원래 검 모양이 이게 아니었는데 이렇게 변형이 되죠. 보면 이제 스킬이 다 활성화되어 있지 않는데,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 이유가 얘가 이제 파천세라는 스킬을 써야만 이 스킬이 활성화 쓸 수 있는 상태예요. 지금은 이제 파천세를 안 썼기 때문에 스킬을 다 쓸 수 없는, 몇몇 스킬을 사용할 수가 없는데, 이제 파천세라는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기본 스킬도 활성화되어 있어요. 아까 이 검이 지금 약간 완성되지 않아가지고 처음부터 바뀌어 있었는데, 원래는 이 파천세를 써야만 검의 형태도 바뀌게 돼 있어요.
1차전 종료되신 팀은 바로 맵 바꾸고 2차전 들어가 주세요.
원래 처음에는 기본 검이었다가 파천세를 쓰면 검이 이런 채찍 형태의 검으로 바뀌게 되고, 그 다음에 기타 이제 파천세의 영향을 받는 스킬들을 쓸 수 있게 돼요. 파천세가 어떻게 보면 프렌즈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앞에 위에서부터 하나씩 설명드릴게요. 사복검 조는요, 적을 이제 하나 휘감아가지고 잡아가지고 낚아채는 그런 스킬인데요. 보시면 적을 감아차가지고 뒤로 던지는 그런 스킬입니다. 지금 몬스터가 죽어버려서 그러는데, 원래 안 죽었으면 잡아서 뒤로 던져버려서 충격파까지 이제 주는 그런 스킬입니다. 레벨이 너무 강하네. 검을 빼고 하나씩 설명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뒤로 던져서 벽에 맞았을 때도 데미지까지 입는 잡기 스킬이지만 이제 워낙 그 타격 범위가 넓어가지고 전재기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킬이고, 사용하기에 따라서 이제 벽에 있을 때는 잘 사용하면 좋은 스킬이 되는데, 파티 사용할 때는 어떻게 보면 좀 방해될 수 있는 그런 스킬인데, 잘 사용하기 여부에 따라 이제 다를 수 있는 그런 스킬이에요. 그 다음에 화형 조수. 멀리 있는 적을, 물론 이제 뒤에 있을 때도 적이 맞긴 해요. 뒤에서 검을 휘둘렀다가 전방에 이제 넓은 범위의 적을 찌르는 공격이에요. 근처에 있는 적은 휘두를 때 맞고, 전방에 있는 적은 찔러가지고 자기한테 가까이 끌고 와요. 이제 끌고 왔을 때 다른 스킬로 연계해서 이제 쓰게 될 수 있죠. 그 다음에 폭류나선은 이렇게 자기 근처에 있는 적을 여러 번 채찍 형태의 검을 휘둘러 가지고 데미지를 입히는 그런 스킬인데요. 그 저 앞단에 보셨던 이제 사형주수하고 잘 궁합이 맞는 그런 스킬이에요. 사형주수로 끌고 오고 그 다음에 폭류나선으로 데미지를 입히는 그런 스킬을 보시면 돼요. 보시면 사형주수로 끌고 오고 그 다음에 폭류나선으로 이렇게 공격을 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연계해서 쓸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혈마인이라는 스킬인데요. 이거는 네, 전방으로 이제 마인의 그런 HP 소모에서 마인의 갈로아를 적에게 뿌려가지고 적한테 달라붙게 한 다음에 적에게 이제 지속적인 데미지를 주고 그 다음에 약간의 매즈로서 요 밑에 떨어졌을 때 이 보라색 마인에 이제 액체가 남거든요. 그 액체에 이제 닿으면 적이 이동 속도가 느려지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. 마지막으로는 그 마인에 이제 오브젝트가 사라질 때 폭발까지 이제 주는 그런 데미지 스킬입니다. 마지막에 이제 폭발하는. 그리고 여기에 닿았을 때는 몬스터가 이동 속도가 느려집니다. 그런 스킬입니다. 그러니까 보조 매즈 겸 이제 보조 이제 견제기로 이제 쓸 수 있겠죠. 헬마인 같은 경우는. 그다음에 혈안 안무라는 스킬인데요. 검을 채찍처럼 길게 늘려가지고 전방의 적에게 다단히트 공격을 하는 그런 스킬입니다. 또 광역 데미지 스킬로서 이제 굳이 대응을 시키자면 이제 뭐 Outrage Breaker와 이제 뭐 대응되는 그런 광역 데미지 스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혈지군무라는 스킬인데요. 혈지군무는 이제 자신의 모습을 카피한 환영의 크롱을 소환해가지고 그 크롱들이 적에게 달려가 이제 공격을 한다는 그런 스킬입니다. 보시면 이렇게 크롱을 생성하고 크롱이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을 이용해가지고 적에게 공격을 해줍니다. 네, 데몬슬레이어 컨셉이 이제 마왕이 아니라 뭐지? 검마 다이무스라는 그런 검마를 자신의 몸에 이제 대고 다니면서 그 검마의 힘을 이용해서 싸운다는 그런 컨셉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검마의 힘을 끌어내가지고 적에게 공격하는 그런 스킬인데요. 일정 거리만큼 점프를 하게 되고 점프 도중에 이제 스킬을 누르면 적을 공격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공격했을 때 맞은 적에게 검마 다이무스를 붙여가지고 다이무스가 소환돼서 연속 공격을 할 수 있어요. 이제 점프했을 때 내가 적을 공격하지 않아도 일정 착지한 거리 위치에 이제 검마가 나타나서 공격도 할 수 있고요. 그건 이제 보시면 두 번이 나오는데요. 점프하고 이렇게 맞췄을 때는 그 맞은 몬스터 위에 이제 검마가 생성이 되고요. 맞지 않고 그냥 착지했을 때는 그 착지한 자리에 검마가 나와가지고 제자리에서 휘두르게 됩니다.
그다음에 처형은 이것도 잡기 스킬인데요. 그 마인을 전방으로 보내가지고 마인의 손이 전방에 적을 잡으면 자신 앞으로 끌고 와가지고 끌고 온 적을 찔러가지고 공격한다는 그런 스킬입니다. 열파창하고 약간 비슷한 뭐 그런 스킬, 굳이 대응을 시키자면 그런 스킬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화천새는 보셨듯이 이제 검을 바꾸는 거고, 지금 이제 검마박살 제자리 떨어졌을 때 공격하지 않았을 때 떨어지는 그런 스킬이고요. 네, 사복검 발은 검을 땅에 찔러가지고 검이 이제 솟아나면서 이제 적을 공격하는 그런 스킬입니다. 이게 맞춘 위치에 따라서 이제 연타를 다 맞출 수 있고 안 맞출 수 있느냐에 따라서 데미지 이제 로스가 생기느냐 안 나느냐 이제 갈라지게 되고요. 보조 댐들기라고 보시면 돼요. 네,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스킬이고요. 네, 광폭화는 버프 스킬로서 이제 폭주하고 거의 비슷하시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광폭화를 사용하게 되면 지속시간 동안 힘이 증가하고 공격 속도, 이동 속도 증가, 그 다음에 대신 이제 그에 대한 상응한 리스크로는 자신의 이제 물리 방어력과 마법 방어력 감소되는 폭주의 사복검 무라는 스킬은요, 전방으로 세 번 휘둘러가지고 적을 공격하는 그런 스킬입니다. 세 번째 휘두를 때는 내려 찍는 그런 스킬이 돼가지고 적에게 충격파 데미지를 주는 겁니다. 보시면, 네, 마지막으로 이제 각성기 암연검 기가블레이드하고 이제 탐욕의 번제 각성 패시브 보여드립니다. 탐욕의 번제는 이제 이 패시브 스킬 배웠을 때 적을 죽이게 되면 그 마성의 효과에 걸린 이제 적을 죽이게 됐을 때 다이무스가 적의 뭐 운무를 감지해서 흡수한다는 그런 컨셉인데요. 그 마성에 걸린 적을 죽이게 되면 요런 버프 효과가 발동이 되게 돼가지고 적에게 이제 마성에 걸린 이제 적을 죽였을 때 버프가 효과가 발동돼서 적 타격하면 추가 데미지를 입히게 되고, 이제 공격력 운무를 흡수하게 되면 나의 다른 스킬들의 이제 공격력이 증가하고 중첩을 시켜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패시브, 각성 패시브 스킬입니다. 그다음에 암연검 기가블레이드는 마검을 이용해서 이계의 틈을 열어가지고 이계의 틈에서 켈쿠스를 소환해가지고 켈쿠스의 힘을 이용해서 마성 악마의 형상으로 돌아가서 검을 이제 마검을 이용해서 적을 수십 번 찌른 후 마검의 힘으로 적에게 데미지를 준다는 그런 컨셉인데요. 이건 직접 한번 사용하는 걸 볼게요. 컨셉은 연타를 하고 마지막에 찌르고 폭발을 하는 그런 스킬입니다.
바로바로 나오고 있어요. 이제 세팅 준비되신 조는 방 만드셔가지고 이제 새로 들어오셨으니까 연습 경기만 바로 시작할게요. 이제 기다리지 마시고 연습 경기 바로 한 번씩 진행해 주세요.
여기서 몬스터 많이 뽑아가지고 이제 싸우는 겁니다.
일단 혹시나 옆에 이제 다 준비되셨으면 연습 경기로 이제 연습 경기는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 최대한 빨리 진행되도록 그냥 팀전으로 진행해 주세요. 대장전은 안 됩니다. 근데 렉 걸려.